예, 한 학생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선생님, 저는 공부가 안 맞아요. 그러면 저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럼 그대한테 뭐가 맞는데? 그럼 학생은 이렇게 답하곤 합니다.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럼 전 이런 제안을 해보죠. 그래, 그럼 맞는 것을 찾을 때까지 공부해. 그럼 학생은 반발을 합니다. 쌤, 공부가 안 맞는다고요? 그럼 전 이렇게 말합니다. 공부는 안 맞고 맞는 것은 모르잖아. 그럼 맞는 것을 찾을 때까지 공부하면 되잖아. 설마 맞는 것을 찾는다고 연기나 하면서 놀 건 아니잖아. 그러면 이제 한, 학생은 그제서야 공부를 다시 시작합니다. 아, 십 대들은 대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죠. 자신에게 꼭 맞는 무언가가 신의 계시처럼 하늘에서 뚝 떨어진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어릴수록 안 맞는 일이 많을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할 줄 아는 게 없거든. 따라서 학생 시절엔 맞고 안 맞고를 떠나가지고 무조건 많은 경험을 쌓는 게 좋은 겁니다. 제 김연아를 너무나, 너무나도 많이 인용하고 있죠. 김연아가 일곱 살 때 피겨스케이트를 신고 생애 처음으로 빙판에 나갔습니다. 이런 말을 했을까요? 아, 피겨는 나의 최고의 적성이야. 피겨는 너무도 즐거워. 나는 피겨 인생이야. 이런 말 했겠어요? 절대 아니었겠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 김연아도 기본훈련 받았고요. 기본훈련 반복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피겨에 대한 흥미가 생겼고요. 그러다 보니까 피겨 인생을 선택했고요. 그러면서 재능이 있다고 발견된 겁니다. 아무리 고귀하고 희귀한 재능이라도요, 후천적인 노력이 없으면 발견조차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 하는 일에 전념하세요. 공부하란 얘기입니다. 자전거가 참 좋은 예 같아요. 저, 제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자전거를 처음 배웠는데 하루 만에 두 발 자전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정말 타고 싶었거든. 예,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루에 여덟 시간 넘게 탄 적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이클 선수는 아니고요. 그저 평범한 자전거 애용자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자전거 타기 수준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클 선수가 되냐 안 되냐는 자기 판단으로 정하는 겁니다. 그러나 일단 지금 하는 일에 매진해가지고 자전거 타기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공부하세요. 아, 피아노 사달라고 아들이 노래를 부른 시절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바로 외면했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였죠. 그저 아들의 충동적인 욕구였다라고 판단한 거죠. 근데 아들이 집에 있던 작은 전기 피아노가 있었거든요. 그걸 제 앞에서 멋지게 치는 거예요. 계속. 그 아들놈이 음악학원에 다녀오자마자 작은 전기 피아노를 계속 치고 음정도 점, 정말 진짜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진짜 피아노를 사줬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바로 열정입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좋아해가지고 열정을 발산하잖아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느껴요. 아들이 피아노를 열심히 치니까 제가 아들의 열정을 느꼈던 것처럼. 그럼 자신의 열정이 이루어집니다. 진짜입니다. 무언가 하고픈 게 있잖아요. 꽂힌 게 있잖아요. 그걸 하세요. 매진하세요. 주변 사람들이 험한 소리 해도 그 일을 계속 하세요. 그래서 그 일의 달인이 되세요. 그럼 그게 그대의 일이 되는 거고요. 재능은 그 이후의 일입니다. 달인이 된 다음에 재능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재능이 있기 때문에 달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진로 상담만큼 시간 낭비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진로 상담을 해주는 분조차 자신의 진로를 모른다니까요. 대부분의 인간은요, 자신의 진로를 모릅니다. 엄마 아빠 다 자기 진로 모릅니다. 여러분도 모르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뭘 할지 모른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걱정 근심하지 말고 지금 할 일 공부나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공부 막 하다 보면은 그 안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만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진로를 정하시면 됩니다. 또 잘하는 일이냐 아니면 좋아하는 일이냐 이런 걸 따지는 것도 십 대 청소년들에게는 진짜 멍청한 짓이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십 대이기 때문에 잘하는 일도 없고요. 좋아하는 일도 지금 노는 거 관련된 일이지 뭐 특히 뭐 유별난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십 대는 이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을 지금 만드는 과정에 있는 겁니다. 만드는 과정에 있는 애들을 갖다가 잘하는 일하고 좋아하는 일로 분류한다는 거는 천재에 해당하는 일이에요. 천재. 대부분은 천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잘하는 일에 대한 정의하고 좋아하는 일에 대한 정의가 조금 명확해야 됩니다. 잘하는 일은요, 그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어야 돼요. 돈을 벌면 잘하는 거 맞아요. 근데 좋아하는 일은요, 아무리 좋아해도 아무도 그대한테 돈을 안 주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잘하는 일은 프로페셔널, 직업적인 일이고요. 좋아하는 일이라는 것은 그냥 취미에 불과한 겁니다. 이렇게 구별해서 알고 있으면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런 정의에 근거해서 얘기해 보면요, 대부분의 학생은 잘하는 일이 없습니다. 어떤 아이가 수학 잘한다고 그러면 저는 이렇게 물어봐요. 수학으로 돈 버니? <laughs> 대부분 아니라고 그러죠. 어떤 아이가 영어 잘한다고 하면 전 또 이렇게 물어봅니다. 영어로 돈 버니? 그럼 어떻게 대답해요? 아니라고 그럽니다. 그럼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또 애들 기죽인다고 하는데 아이가 좀 더 도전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요즘 애들은요, 기를 죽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나도 칭찬을 많이 듣고 컸기 때문에 이상해졌어요. 조금만 잘하면은 <laughs> 뭐 잘한다고 칭찬 듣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거꾸로의 시대입니다. 거꾸로. 그러니까 돈도 못 벌고 있는 능력에 대해서 잘한다고 하는 것은 듣기에는 정말 좋죠. 근데 실력 향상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서 학생 시절에는 좋은 일하고 잘하는 일을 따지는 게 아니라 맞든지 안 맞든지 무조건 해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늘려야 돼요. 할 수 있는 일을.
그게 정말 좀 잘못된 개념들이 있는데 되게 요즘 어머님들한테 이런 걸 좀 많이 발견합니다. 맞는 걸 시켜야죠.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이 말이 맞는 것 같습니까? 한 중삼 엄마가 이런 얘기 합니다. 아이에게 맞는 걸 시켜야죠. 그럼 전 이런 질문을 해봐요. 아, 그럼 아이가 지금 그대로 성인이 되길 바라나요? 지금 그대로. 그죠? 그럼 엄마는 정확하게 정색하며 답하죠. 아니라고요. 그럼 다, 전 다음에 이런 질문을 또 던져봅니다. 아, 그럼 아이가 더 나아지길 바라시나요? 그럼 엄마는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을 합니다. 당연한 거잖아. 그렇죠. 아이가 나아지는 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나아져야 되죠. 좀 의아하다는 듯이 이런 질문도 제가 던집니다. 근데 더 나아지려면 맞는 것만 해야 될까요? 자기한테 맞는 것만 해가지고 나아지겠어요? 어머님이 그제서야 이제 말귀를 알아듣시고 혼동이 옵니다. 말을 좀 머뭇거리시죠. 이때가 타이밍입니다. 개념 정리를 좀 해드립니다. <laughs> 더 나아진다는 것은 개선한다는 겁니다, 어머님. 이렇게 얘기해드리고요. 개선은요, 불편한 것을 편하게 만드는 겁니다, 어머님. 불편한 것에는요, 안 맞는 것과 안 해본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머님께서는 대부분 태세 전환을 하십니다. 가끔 그 삐지시는 어머님들도 계십니다. 자기한테 맞는 것하고 안 맞는 것 따질 나이는요, 해본 거 다 해본 중년쯤 돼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년쯤 넘어보게 되면은 인생을 어느 정도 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거쳐왔던 시행착오를 보면서 자신을 비교적 판단을 잘 내릴 수가 있습니다. 반복해서 얘기하는데 십 대 때는 좀 더 많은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이것저것 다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십 대가 중년이 되었을 때 포괄적으로 자신을 판단하고 인생 설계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십오 세에서 십팔 세까지 경험한 것으로 한평생 살라고 그러는 건 진짜 인생 아깝지 않나요? 이런 짓들을 요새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제가 뭐 천재성 있는 아이를 갖다가 그냥 보통 사람들이 묻어가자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특별한 재능이 있다면 그 재능을 살려서 나가는 게 더 빠르겠죠. 근데 그런 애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전교로, 전교생을 따져봐도 몇 명 안 나옵니다. 그 정말 특별한 재능이라는 것은 당장 돈 벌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의 재능이 쉽게 발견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 대는요, 경험을 더 쌓아야 됩니다. 어머니들 네트워크를 가나 아버님들 술자리 가면은 가끔 공교육을 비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대안을 갖고 비난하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공교육의 문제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도 공교육의 힘은 엄청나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너무 단순해요. 그 공교육이 있는 국가에 저희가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 한국의 공교육을 따라야 된다는 얘기죠. 국가가 국민을 통제하기 위해서 교육까지 통제하는 게 이제 공교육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공교육의 근거에서 유능한 인재도 발굴하겠죠. 국가의 입맛에 맞게. 그러니까 공교육에서 빛나야지 개인의 출세길이 열리는 거죠. 근데 공교육을 비난한다는 것은 자기 국가를 비난하는 것이고 결국은 국가하고 다른 길을 가겠다는 거죠. 다른 길을 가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되게 힘든 길이고 고생길입니다.
근데요, 공교육을 벗어나서 성공한다는 느낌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것도 국가 틀 안에 있기 때문에 공교육의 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 내에서 제대로 살고 싶다면 공교육의 힘을 인정하고 수용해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공교육이 제공하는 커리큘럼이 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그 커리큘럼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힘들죠. 삼성 정도의 재벌가가 아니라면 그 정도 커리큘럼 제공할 수 없습니다. 근데 삼성가 자녀들도 공교육 댕기잖아요. 그죠? 일단 공교육은 마음속 깊숙이 수용하시고 거기서 개인의 꿈을 펼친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국가 내에서 살아간다면, 지구 내에서 살아간다면. 예, 공교육도 진화해가지고 개, 개별화를 좀 맞춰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죠? 공교육에 적응하는 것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쓸데없이 갑자기 대안학교 보내고 그러지 마세요. 더불어 공교육 내에서 빛이 나는 것은요, 그 학생뿐만 아니라 부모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정말 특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공교육 내에서 능력을 돋보이게 하세요. 그래야만 됩니다. 자녀의 진로 적성까지도. 아, 스카이 진학은 정해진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사회에서 일반적인 성공은요, 무진장 힘듭니다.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대학 진학을 놓고 스카이를 놓고 본다 그러면 너무나도 정해진 길만 가면 됩니다. 가라는 길만 가면은 다 갑니다. 가라는 길을 안 가기 때문에 못 가는 겁니다. 공부 적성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또 왜 그러냐? 대부분의 인간은 학교 공부를 싫어합니다. 다 싫어합니다. 서울대 간 사람도 싫어했어요. 그러나 자신만 유독 공부 혐오가 있다고 하지 마세요. 대부분이 싫어합니다. 좋아, 좋아하는 사람이 가뭄에 콩나듯이 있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 <laughs> 특이한 사람입니다. 예, 스카이에 도달하는 길은 잘 닦여진 고속도로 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가라는 길만 가면 누구나 스카이 가요. 근데 가라는 길을 안 가기 때문에 스카이를 못 가는 겁니다. 사회에서 성공은 스카이 진학보다 변수가 많습니다. 그냥 몇몇 변수가 아니라 무진장의 변수죠. 근데 이제 스카이 진학에 도달하는 길은 예측 변수밖에 없습니다. 공교육하에서 스카이 진학을 목표로 하세요. 어렵지 않아요. 스카이 진학을 목표로 해서 곧 학교 생활하게 되면은 학교에서 건질 수 있는 것을 많이 건질 수 있습니다. 또 스카이 들어가면 폼도 나잖아. 그지? 폼 나는 인생 원하잖아. 근데 사람들은 또 실패할 경우 어떡하냐 그러는데 이게 참 멍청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카이 진학을 연락에 준비했는데 실패했다. 그럼 스카이 진학하면서 얘가 뭐 스카이는 못 가더라도 뭐 중앙대를 갔다든가 성균관대를 갔다든가 실패입니까? 실패 아니죠. 또 거기서 나름의 난관과 역경도 배울 수 있죠. 여기서 배운 경험은요, 나중에 더 큰 장애물을 극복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공부 적성이나 공부에 딴짓을 요구해도 일단 학교 공부에 전념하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교육을 갖다가 충실히 하는 것은 일종의 사명감이나 절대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면 됩니다.
예, 공부 이유를 갖다가 물어보는 애들이 많죠. 왜 공부하냐? 애들은 이런 질문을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 이 질문하면은 시간 때우기 딱 좋거든. <laughs> 그리고 이거 공부하는 이유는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이 없는 겁니다. 이 정답이 없는 걸 질문해가지고 시간 끌기를 하는 작전이죠. 그러면서 자기가 뭐라도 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질문은 누구 하냐면 대한민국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다 나오는 겁니다. 늘 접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저는 여기에 대한 답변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 공부하는 이유는 단순해요. 대학 가려고 합니다. 그 대학 안 가려면 지금 공부하지 마세요. 그 돈 버세요. 이 두 가지가 전제되어야 됩니다. 이때 선택사항이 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들이 제일 원하는 게 뭐겠어요? 대학은 안 가고 그냥 놀고 먹는 걸 원하죠. 이거를 인정해주면 안 되는, 이거를 인정해주면 절대 안 됩니다. 지구를 보세요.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요, 지가 알아서 먹고 삽니다. 학생이 무의도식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만약에 반항기 그득한 학생이 다음과 같이 질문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럼 대학 가서 뭐해요? 이 질문이 얼마나 멍청한 질문인지 아십니까? 나이가 몇 살이에요? 스무 살 넘었잖아. 스무 살 됐으면 네 할 일 네가 찾아야지 왜 다른 사람한테 묻니? 네 할 일은 네가 찾아야지 왜 묻습니까? 이 얘기를 정면으로 아이한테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학생은 찍소리 못합니다. 고개 떨구죠. 그러니까 두 가지만 머리에 있으면 됩니다. 대학 가면 공부한다. 대학 안 가면 돈 번다. 놀고 먹는다는 옵션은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머리에 박혀야 되고 이 두 가지를 엄마 아빠가 실천해서 애 머릿속을 지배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세뇌를 시켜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의도식이 절대 없다는 걸 갖다가 세뇌시켜야 됩니다. 하는 일 없이 놀고 먹음. 이게 당연히 없어야만이 학생들한테 긴장감을 줍니다. 그래서 학교 학생한테 긴장감을 주냐 못 주냐가 가정교육의 역할입니다. 삼성처럼 재벌가도 아니면서 아이를 갖다가 뭐 무의도식하게 키우지 말란 뜻이에요. 오늘 전달한 내용 핵심은 뭐 세 가지 정도 뽑아보면 진로 적성 상담할 시간에 공부해라입니다. 왜냐하면 시간 낭비거든. <laughs> 그 자녀 개선에 중요한 거는 학생 학, 가정교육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가정교육에서 긴장감 두 가지 아까 얘기한 거 있죠. 공부 이유 바로 삼 번에다 적어놨습니다. 공부 이유는 대학 진학이고요. 대학 진학하기 싫으면은 그냥 돈 벌면 됩니다. 아르바이트 하면서 학교 다 때려치고. 지금 위에서 얘기한 세 가지만 지켜도 그때는 굉장히 훌륭한 학부모입니다. 여기까지 읽었는데도 그때는 이미 훌륭한 학부모입니다. 네, 중삼고일 학부모 연수 칼럼들 밑에 세 개도 다 읽어두세요. 공부 기술 아닌 근본교육, 절대 성공 법칙, 그 다음에 학교 성적에 직결된 것 꼭 읽으세요. 영상으로 또 올려놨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하단에 그 오늘 가르쳐준 내용을 갖다가 백 퍼센트 다 흡수할 수 있게끔 훈련 방법을 소개한 책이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전교 일 등 공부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을 신청하세요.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조만간 유료화는 시킬 거지만 이 영상을 들으신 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청해서 바로 읽고 바로 실천하시길 기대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